엄마, 나 그네 태워줘. 떼쓰던 국민학교 일 학년 때 언니 타고 너 다음 차례 타지 그러냐 하면 기다릴 줄 몰라 울었던 국민학교 일 학년 때. 웃음 난다. 엄마한테 끌려 내린 언니는 눈물 글썽이며 날 째려보던 획 돌아선 언니. 난 싱글벙글 언니 마음 생각 않고 그네만 탄다.
안 나와.
세상이 내 것이다. 재밌었다. 재밌다. 내리기 싫다. 엄마 들어가고 나 혼자 남았다.
해봐, 해봤자 시끄러워갖고 할
놀이터에 힝하다. 그네가 저절로 멈췄다. 슬슬 밀어주는 엄마가 없어서 주위에 아무도 없다. 저쪽에 강아지 쫄랑쫄랑 온다. 반갑다고. 난 무서워 도망친다. 강아지는 좋아서 쫓아온다. 도망가다 넘어져 버렸다. 아프다. 그러나 개가 무섭다. 엄마 저쪽에서 날 부른다. 넘어져도 안 아팠다. 엄마가 호호해 주니까.